노라조는 조빈과 이혁의 그룹 가수이며 노랫말만 보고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될 그룹이며 병마 때문에 실력에 비해 낮게 평가받는 대표 그룹입니다. 한국의 합법 마약 제조가, 행위예술가라고도 불리며 비주얼 밴드 아이돌 그룹으로 2017년 올해까지 조빈과 이혁의 듀오로 활동했습니다. 데뷔 이후 12년간 활동을 이어나갔으나 2017년 멤버 이혁이 노라조를 탈퇴합니다. 멤버의 탈퇴로 노라조 역시 그룹 해체의 수순을 밟는 듯 싶었으나 소속사의 언급에 따르면 새로운 멤버를 영입하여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 멤버는 중국에서 10년간 활동해온 실력파 가수이며 기묘하게도 이혁과 닮았습니다. 노라조라는 이름은 노래는 라이브가 좋다의 앞글자를 딴 것이라고 하며 노라조와 비슷한 발음을 노렸을 수도 있습니다. 2005년 1집 앨범 첫 출연으로 데뷔합니다. 컨츄리 꼬꼬의 뒤를 이은 개그 컨셉 그룹이며 1집 발매 이후 엽기 계열로 낙인 찍혔으며 2집 미성년자 불가마의 경우는 미성년자 청취 불가 판정을 받아서 전부 해소해서 19금 딱지를 붙여야 합니다. 사실 2집은 타이틀곡이었던 누님이 예전 B급 야설에서 나오던 친구 집에 갔더니 친구는 없고 친구 누나가 자고 있었는데로 시작하는 스토리를 패러디해서인 것 같고 몇몇 단어들의 문제로 걸린 것으로 보이는데 다른 금지곡은 027864315인데 이것은 당시 유행했던 700이나 060 유료 전화 중에서 성인 전화를 패러디해서 전화하면 놀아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 번호는 소속사 전화번호입니다. 어쨌든 이 정도 농담이 허용이 안 되던 시기였죠. 그러면서 3집의 타이틀곡 슈퍼맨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성공합니다. 여담이지만 3집 노라조 연극의 뮤직비디오를 보면 굉장히 슬픈 내용을 가지고 있는 듯 보이지만 배우들 입모양은 전부 슈퍼맨 노래를 부르고 있죠. 멤버인 조빈은 기묘한 머리 또는 컨셉을 하고 나오는 것으로 유명하며 대표작으로 삼각김밥 머리 등이 있습니다. 스타 골든벨에서 밝힌 일화에 따르면 삼각김밥 CF를 따내려고 한 머리였는데 노리고 한 머리라 먼저 광고 측에 연락을 했더니 삼각김밥은 광고를 안 해도 잘 팔리는 상품이라 광고를 안 한답니다. 그 밖에도 노라조에 대한 건 이혁은 어릴 적에 사고로 혀가 잘려나가 발음이 엄청 안 좋았는데 피나는 연습으로 극복했다고 합니다. 복근도 불우한 가정환경 때문에 수많은 아르바이트, 막노동을 하면서 생긴 것이라고 합니다. 조빈은 이혁의 외모에 밀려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옛날 무명 모델 시절이었을 당시 조빈을 보면 상당히 잘생겼었고 무대 분장을 안하면 멀쩡하게 생겼습니다. 아니, 잘생겼습니다. 사실 조빈이 이 정도로 망가져주지 않았다면 노라조는 성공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일단 코믹 컨셉으로 성공하고 난 다음에 보컬 실력 등이 인정받은 것이지 그 반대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이죠. 요약하면 노라조는 재미있지만 우습지 않았던 실력파 그룹이며 카레 같은 노래는 태국에서 공연하다 문화 충격까지 주고 사실 한국도 충격을 받았지만 어쨌든 이혁은 3인조 그룹으로 들어가 현재 가수 활동을 하고 있는 중이고 조빈은 이혁 대신 원음이라는 중국에서 10년째 가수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같이 활동을 한다고 하는데 수염을 민 이혁이랑 외모랑 똑같습니다. 이게 해체가 아니라 이혁이었으면 하는 생각이 너무 많네요.